고사리가 큰 게 있어야 되는데.
아이고 세상에. 아니 여기 끊은 거 이거.
음,
아이고 세상에, 이렇게 많이 고사리를 잘 끊네. 어머, 좋은 거 토실토실한 거 잘 끊었네. 이런 건 아니고.
<laughs> 이런 거.
아이고, 어머나 어머나 어머, 어머, 대단합니다. 엄지척. 이야. 근데 저는 고사리가 제 눈에는 잘 안 보여서 그런지 제 거는 이 정도입니다. 지금 이 정도예요. 제 것도 이 정도면 <laughs> 여기 전체가 말똥도 많고 지금 이제 막 올라오는 고사리도 참 많아요. 근데 사람들이 그걸
여기 있다, 이거 큰 거 하나. 여기. 요거 클로즈업해서 따는 거.
<laughs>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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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놓는 거.
아, 그렇지. 우리는요 육지에서 와가지고 제주도민이 다 돼버렸습니다. 이렇게, 예, 고사리를 이렇게 많이 끊어서 제주도가 그런데 고사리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. 뭐 금지된 것도 없고. 우리 부산에서 다녀가신 집사님들께서도 고사리 상당히 많이 채취해 가셨어요. 끊어 가셨죠. 말려서 맛있게 해 드실 거라고는 해요. 야, 이거 고사리 이제 막 올라온 것들이 참 많네. 근데 솔직히 불쌍해서 못 끊겠다. 그런 거는. 이제 막 올라오는 고사리는 불쌍해서 못 끊겠어. <laughs> 아이고.
이거 밑에도 맞습니다.
근데 이렇게 가는 거는 해봤자.
이쪽에 요것도 하나, 고사리 요거.
오, 잘 끊네.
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 두 개, 세 개, 네 개, 이렇게,
어이구, 거기 계속 있네. 아이고. <laughs> 왜 나는 지나가도 못 끊지? 그 앞에도 있다.
요렇게, 다섯 개, 여섯 개, 요렇게.
어이구. 어이구야. 집사님도 여기서 계속 어제 한 이틀 끊으셨는데도 지나가셨다. 아, 하기사.
그러네요.
고사리는 금세금세.
이게 또 새로 계속 나오니까.
여기.
똥옆에서 막 끊고 난리다.
<laughs>
똥옆에서.
근데 이거 가는 거 해갖고 해봐야 이거 목만 간질간질해. 큰 걸 해서 좀 큰 게 없지.
큰 게 없어.
없어도 아니, 없지. 없어도가 아니라. <laughs> 아이고, 아버지 주여.
여기 봐, 큰 거.
여기서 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, 이렇게.
여기 봐, 큰 거 끊었네.
없어, 나는. 큰 거.
어, 그래도 큰 거 끊었네. 긴 거.
원래 남의 딸기 더 커 보이는겨.
나는 다 짧은 걸로 했잖아, 이만하잖아.
이런 건 좀 두껍더라고, 이런 거는. 이런 거 고사리 맞아?
이거 다, 이게 다 고사리잖아.
나한테 물어본 사람이 이거 고사리 맞냐고.
어, 고사리 맞아.
아닌 것 같은데.
맞아.
<laughs> 여기 제자리에 막 올라온다. 비 와서 그랬나 보다.
이런 거.
그 옆에도 많이 있네.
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
어, 어.
우리 이제 오늘은
제가, 어.
이제 요걸로 끝이야.
아니야, 더 해. 저거 산을 올라가고 싶은데.
올라가 볼까?
근데 올라가고 싶은데, 모자도 안 쓰고 장비를 안 해왔네.
응. 모자 그거 써, 그냥. 이렇게.
이거?
어. 햇빛 없잖아, 안에.
아니, 그거보다 막 머리를 막 이렇게 가시덩굴이. 그래도 한번 저쪽으로 가보자, 저쪽으로.
응.
응.
여기,
여기도 있어. 여기도 많이 있긴 있어.
어디,
우리가 눈이 안 보여서 그렇지, 지금.
어디.
아니, 그냥 고른데. 에이그, 고사리 꺾고 있는 우리 집사님 많이 꺾어요.
이거 고사리 여기 엉덩이 앉는 거 있잖아. 그거 끼고
아이고, <laughs> 그거 사야지, 그럼.
그거 하면 괜찮겠다.
어.
산에 어디로 올라가는 건데?
산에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쭉 저리 올라가야 돼.
일로?
이렇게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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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일로?
어.
그러면 산에는 저기가 없나?
응. 뭐. 말똥 산에 아까 가니까 있더라, 말똥. 하여튼 우리 고사리 많이 꺾고 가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안녕.